아, 너무 급합니다. 또 도박을 합니다. 인생은 항상 초이스죠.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아, 내가 집사람이 라면 먹고 가라 그럴 때 안 먹고 갈 거야. <laughs> 쟤는 항상 선택을 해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도 안 계세요. 지금 이 넓은데 미친놈이죠 지금. 아, 사실 여기가 제가 자주 찾아오는 이유가 차가 십 미터 뒤에까지 바로 등 뒤까지 들어와요. 그래서 자주 찾았는데 진입로 다 막히고 그래서 바람도 불고 미친 거예요 지금 이 날씨에. 제가 결혼할 때 <laughs> 라면만 안 먹었어도 <laughs> 뭐 그런 저희 농담 많이 하거든요. 요즘에 젊은이들도 많이 하고, 니들은 결혼하지 마라 <laughs> 니들 막 이런 말 하는데, 어, 지금 인생은 항상 선택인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낚시 어려워요. 지금 한 삼, 사 정도 되는데 되겠습니까? 바람, 바람 이렇게 부는데. 하, 그러나 모르는 거죠 낚시는. 그래서 한번 도전 다시 해보겠습니다. 야씨, 아 바쁜데. 아, 아 잔우야 너 왜 그러니? 그렇지. 아 멍청해. 짐 줄이려고 한 방에 들어왔더니 너무 더워요. 안녕하십니까, 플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내년이면 낙금이 될 것 다시 찾아왔습니다. 지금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세 시간 있습니다. 마음이 너무 바빠서 어떻게 세팅을 했는지조차 모르겠어요. 떡밥 대충 개고 대충 밑밥질하고 <laughs> 지금 앉았습니다. 보시면 노을이 정말 멋지죠? 이야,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 시간만큼은 그 누구도 부럽지 않은데요. 제가 지금 선택을 해야 돼요. 지금이라도 걷고 집에 가면 집사람이랑 맛있는 거에 소주 한 잔 먹을 수 있고요. 안 그러면은 좀 늦게 들어가서 가족과 시간을 못 보내는데, 이왕 나갔으니, 나왔으니까 또 제가 어렵게 시간을 냈기 때문에 집중을 해서 낚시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찾아오는 이유는 결국은 찌올림이죠. 심장을 뛰게 만드는 낚시 본능을 일깨워주는 그 찌올림, 오늘도 다시 한번 멋진 찌올림과 함께하는 플랜비 낚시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케미를 교체를 했습니다. 이제 케미 불빛이 나는데요. 역시 여기는 낚시 힘든 곳이에요. 지금 보시면 정면에서 약간 탄착군이 삼십 센티미터 정도 틀어져 있죠. 쌍포기 때문에 하나는 걸려들 거라고 보고요. 케미 불빛이 예쁘게 빛나고 있는데 십팔 시부터 잔다고 했는데 안 자고 있습니다. 과연 저의 선택이 맞을까요? 뜰채 필까 오늘? 느낌에 하, 뜰채 피겠습니다. 제발 밥값 좀 하자 우리 뜰채야. 인간적으로 제발 뜰채가 힘을 발휘해라. 제발 이거 좀 쓸 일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우와, 어, 빠졌다. 아, <laughs> 참나 진짜. 지금 가만히 잘 보고 있다가 찌울림 못 보고요. 휴대폰 배터리가 다 돼서 연결하고 따고 안 돼서 이상해서 챔질을 했는데 붕어가 물고 있네요. 아, <laughs> 요놈들 진짜. 아, 입질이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 고기 붙었나요 벌써? 집어댔나요? 아, 이것도 오늘 플랜비 또, 아, 아깝습니다. 그렇죠. 이게 플랜비죠. 한 번씩 <laughs> 헛방 까주고. 아, 아깝다.
어, 집사람한테 전화 왔다. 좀 이따 전화할게.
여보세요?
잡혀?
아니, 안 잡히는데?
잡혀? 어?
안 잡힙니다.
왜 올 거야?
글쎄요.
아, 늦어?
글쎄 모르겠어. 조금 더 해봐야지.
조금 더 해보고 그러면 저녁에는 뭐 낙지 찜 사갖고 와서 먹을까?
낙지찜이 드시고 싶으신가?
먹을 게 딱히 없으니까 그나마라도 그거 회는 싫고 고기도 싫고 뭐 낙지찜이나.
음, 거기 내가 그 시간까지 못 갈 것 같은데.
왜 늦어?
늦을 거, 늦, 그러니까 빨리 가다 아홉 시 될 것 같은데.
어, 알았어.
아, 알았어. 아, 집사람님이 낙지찜을 드시고 싶다는데 지금 가면 사랑을 받는데요. 아까 또 입질만 안 받아서도 가는데, 아, 좀 더 쪼아보겠습니다. 아, 집사람님이 또 일찍 오면 낙지찜, 끝까지 낙지찜을 드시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표명하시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유리장이 됐습니다. 제가 원하는 낚시가 됐죠. 바람은 자고요. 그러니까 영이죠, 영. 여기서 이제 입질 딱 세 번 보고 일어나고 싶은데요. 오늘 낚시찜 못 먹을 것 같아요. 아, 마음이 정말 안 편합니다, 이럴 때. 아, 지금 딱 걷고 들어가서 낚시찜 가면서 가게에다가 소자, 중자 하나 시켜서 딱 포장을 들고 집에 딱 들어가면 참 좋은 남편이 되는데, 아, 그러면 또 일주일 동안 제가 낚시를 못 간단 말이에요. 열흘 정도 낚시를 못 갈 것 같은데. 그럼 찌는 언제 보냐고요. 선택을 잘해야 되는데, 어, 일어날 때까지 제가 붕어를 한 수, 두, 두 수만 잡아도 제 초이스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안 나오면은 완전 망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유리장 같습니다. 너무 좋은데 정말 쫙 뽑아주는 찌올림 한번 보고 싶습니다. 어? 입질인가? 찌가 올라온 것 같은데요? 집중해 봅니다. 저는 해낼 수 있어요.
아, 이게 뭐죠? 이게 이, 이상하네. 아까도 이런 입질이 있었는데. 이거 붕어는 아니겠죠? 뭔데 이렇게 튀죠? 아, 입김이 술술 납니다. 아, 제발 찌올림 몇 번만 보여줘라. 낙지 좀 사서 집에 가게. 아, 마음이 안 편해. 붕어가 나오면은 마음이 편해지는데 <laughs> 모든 걸 다 잊을 수 있는데 마약을 한번 맞아야 돼요. <laughs> 물뽕을 한번 맞아야, 붕어뽕을 한번 맞아야지. 저게 중력을 거스르고 찌가 케미가 쫙 하늘을 가를 때 정말 슬로우 비디오로 낚시할 때 보면 그런 게 있잖아요. 하도 입질이 없다가 이렇게 계속 보고 있는데 멍 때리고 보고 있는데 어느 순간 찌가 올라오죠. <laughs> 그럼 무슨 생각이 드냐면, 어, 저거 왜 저러지? <laughs> 저게 왜 저, 왜 저, 이제 그러다 보면 아, 이게 입질 왔다 이렇게 느낄 때도 있어요. 저는 많아요. 이게 무아지경? 뭐 불교에서 얘기하는 무아지경에 빠진 것 같아요. <laughs> 멍 때리다가. 아, 그런 입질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랑 약속을 해야겠어요. 삼십 분. 아이씨, 안 되겠네. <laughs> 삼십, 일, 지금 일곱 시 삼십 분 돼서 입질 없으면 들어간다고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요. 지금 이십 분이라서 안 될 것 같아요. 사십 분. 일곱 시 사십 분까지 입질이 없으면 접고 들어가겠습니다. 근데 입질 올 것 같아요. 전 약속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제발 이 영상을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마음이 안 편해. 붕어뽕이 필요합니다, 저한테. 아, 시원하게 좀 한번 올려라, 인간적으로. 아, 뜰채 피는 게 아닌데. 아, 이 설레발. 아, 제가 징크스가 있습니다. 제가 출장을 자주 다니거든요. 이제 지방 출장을 많이 다니는데 길게는 오박 육일도 갔다 오고 짧게는 뭐 삼박 사일이고 보통 사박 오일도 이제 출-, 외지 출장을 굉장히 많이 다녀요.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또 그리고 뭐 한 이, 삼 일 쉬고 요즘 같은 경우는 뭐 삼 일 정도 쉬었다가 다시 출장을 또 나가고 계속 그런 식의 지금 업무가 반복이 되는데요. 제 징크스가 뭐냐면 내일 출장 나가거든요. 출장 나가기 전날은 제가 붕어 잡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사람이 마음이 편해야 되는데 지금도 되게 불편해요. 집사람이 뭐 하고 싶으면 더 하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걷으면 낙지찜 사갈 수 있어요. 하, 제가 제 스스로 약속한 시간은 사십 분이고요. 다 돼갔, 다 돼갑니다. 다 걷으면 여덟 시, 거기 가면 여덟 시 반, 거기 아홉 시 분 닫으니까 사갖고 들어가면 아홉 시. 그러면 소주 딱 한 잔 딱 먹고 열 시 반 자고, 내일 한, 내일은 좀 늦게 나가도 되니까요. 여덟 시, 아홉 시 정도에 출근을 하니까 뭐 숙취는 없을 거고 술 조금만 먹고. 오늘도 나오면 안 되거든요, 사실. 근데 이, 이 참, 이 선택을 잘해야 되는데 항상, 항상 옳은 선택을 할 수는 없는 거죠. 또 이렇게 나왔, 나왔다가 들어가야지 마음도 편하고, 저도 어떻게 보면 지금 붕어가 오긴 온 것 같은데요. 입질을 하는 꼰닥지로 봐서 그렇게 멋진 입질을 보기는 힘들 것 같아요. 지금 물이 흘러서 조금 와샤를 더 추가해 가지고 무겁게 맞춰놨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물감을 느끼고 뱉어낸다고 할까? 이제 이런 느낌을 자꾸 바, 받습니다. 좀 발이 시렸거든요. 익힘도 나고. 여기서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딱 하고 걷겠습니다. 지금까지 붕어 없는, 찌올림 없는 지루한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아, 또 갈라고 멘트 하니까 또 움직이네. 아, 저놈. 집사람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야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삑! 안 주네, 안 줘. 야, 이 나쁜 놈들 한번 주문 좋았을 건데 안 주네요. 아우, 야, 한참 걸어 나가야 됩니다. 야, 우, 운동 안 해도 돼요. 헬스장 안 다녀도 됩니다. 아, 아, 너무, 너무 힘들어. 님이 먹고 싶어 하던 낚시찜을 구매해서 들어왔습니다. 어떠십니까, 사모님? 집사람님, 맛이 어때요?
맛있죠.
맛있어? 행복해?
행복합니다.
사랑해, 사랑 안 해?
사랑해요.
음, 사랑, 사랑도 한다네요. 맛있게 먹겠습니다.